이렇게 손이 뻣뻣해지고 잘 안 움직여요. 물건을 들고 싶은데 자꾸 놓쳐요. 잘 안 움직여져요. 노화 현상이 생기다 보면 통로 자체가 두꺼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 염증이 한번 생기면 쉽게 좋아지지 않고 수술적 치료로 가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누구나 평생에 한번 인공관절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꼭 얘기드리고 싶은 게, 관리만 잘하고 신경 쓰고 하시면 80, 90, 100세가 돼도 연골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나이까지 내 연골을 유지할 거냐.
쉽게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준배입니다. 자, 오늘은 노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를 먹고 관절이 여기저기 아프면 친구들끼리 얘기하자 그러죠. 야, 너 나이 먹어서 그래. 진짜 그게 누구나 오는 노화 과정인지 아니면 내가 이겨낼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각 분야의 전문의를 따로 모셨습니다. 정형외과에도 세부 전문의가 있습니다. 수부 전문의 이혁진 원장님과 어깨 무릎 전문의 박종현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촌서울나우병원에서 손 전문의로서 수부진료를 보고 있는 이혁진입니다. 노화하면 첫 번째 생각하는 게 손가락 변형이에요. 다들 손이 굵어집니다. 뭐 손이 변형이 왔어요. 손이 뻣뻣하고 손에 힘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 많고, 친구들도 손이 아파, 손이 뻣뻣해, 나 늙은 거 아니야? 그렇지만 우리 늙었지만 앞으로 건강을 살려면 좀 할 게 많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관리를 해야죠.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촌서울나우병원에서 어깨와 무릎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박종현입니다. 어깨랑 무릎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을 테니까 오늘 좀 짧은 시간이지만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제 노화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진료 보러 많이 오시잖아요. 보통 어떤 표현들을 많이 해주시나요? 아유, 나이 먹었더니 뭐 이래.
첫 번째는 손이 뻣뻣하다죠. 이렇게 손이 뻣뻣해지고 잘 안 움직여요.
남녀 차이 없이 다 그런가요?
대부분 많이 생깁니다. 물건을 들고 싶은데 자꾸 놓쳐요.
아, 네네네.
잘 안 움직여져요.
숟가락 잡는 것도 좀, 숟가락, 젓가락 어색하고.
숟가락 잡는 게 힘들어요. 젓가락질하는데 자꾸 놓쳐요. 그런 분들 많이 오시고, 그다음에 이제 손을 쓰는데 뭐 통증은 이제 기본이 되는 거죠. 통증도 있는데 힘도 빠지고 잘 못 움직이겠어요. 그런 주소로 많이 오시게 되죠.
사실은 여기저기 쑤셔요. 그게 가장 흔하신 것 같고요.
네.
특히 이제 어깨 같은 경우는 또 실제로 문제가 생기면 밤에 누워서 잘 때 그게 사실은 굉장히 괴롭거든요.
이쪽으로 못 자겠어요. 괴롭죠.
그러니까 밤에 쑤셔요. 그런 말씀들. 무릎 같은 경우 불편할 때 이제 양반다리 못해요. 걸을 때 아파서 잘 못 걷겠어요. 앉았다 일어날 때 이렇게 간신히 짚고 좀 있어야 일어나요.
그렇죠, 그렇죠. 바닥에 앉았다가 못 일어나겠어요.
그렇죠. 예.
쪼그라는 거 못 하시고
계단 못 올라가겠어요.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증상도 사실 많이 표현하시는 증상이신데요. 사실 이 중에 정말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도 있지만 이게 질병이라서 치료를 해야 되는 대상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질환이 어떤 증상이 생기고 어떻게 치료하는지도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나 또는 친척들 명절 때 모이면 정형외과 의사라는 이유로 많이 질문하실 것 같아요.
다 물어보죠.
손 쪽에서는 특별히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기억나는 게 악력기 있잖아요. 악력기. 나는 근력을 키워야 악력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어디 보니까 손 악력이 심장 건강하고 연관돼 있대. 그런 기사를 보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악력이 근력을 대표하는 걸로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악력을 키운다고 심장이 좋아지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측정하기 쉬우니까. <laughs>
근데 악력기를 계속 하시다 보니까 악력은 세질 수 있지만 문제가 생기죠. 관절에도 문제가 생기고 손가락 부위 심줄에도 문제가 생기고 심줄을 손가락 움직이는 근육, 팔에 있는 근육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아픈데도 불구하고 악력 운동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악력은 심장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젊은 사람들이 악력 운동 하는 건데 나이 들어서는 악력 운동 하시는 게 아니고 스트레칭 위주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려요.
네.
물론 손을 좀 부드럽게 만들고 하는 운동 중에서 가벼운 공 있잖아요. 공 잡고 잼잼한 운동들, 그런 건 도움이 돼요. 그렇지만 말랑말랑한 거 좋죠.
말랑말랑한 운동기구도 있죠.
근데 그런 건 괜찮은데 강한 악력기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좀 좋겠고, 두 번째는 관절 소리 내는 것들 많이 하셔요. 손가락 꺾는 것들. 이게 시원하다. 저도 소리 나시네. 소리 나고 낼 수가 있는데 시원하다고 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게 관절 건강에 좋지는 않거든요. 나이 들면 들수록 관절 자체가 좀 뻣뻣해집니다. 인대도 뻣뻣해지고 활액도 줄고 하기 때문에 부드럽지 못하거든요.
활액 막
그때 억지로 손을 꺾거다 하다 보면 진짜 인대가 손상받는 분들이 계세요. 심줄 손상받는 분들 계시고, 네, 오신 분들 계십니다.
실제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신 분 계세요? 이거 하다가.
네, 그리고 이거 하다가 여기 인대 터지는 분들도 계셔요.
오, 그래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죠.
오.
악력 운동, 관절 꺾기. 두 가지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뭐 대신 변명을 해드리자면 그분들은 본인이 젊다고 생각하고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럴 수도 있죠.
어떠십니까, 박 원장님?
일단 쪼그려 앉는 거 정말 무릎에 너무 안 좋은.
안 좋죠.
그 다음에 무거운 물건 들 때 이렇게 허리 힘으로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리 힘을 이용해서 들어 올리는 거. 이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 많아지고 또 지식들이 많아지면서 근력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굉장히 좋은데 정확하게 좋은 걸 해야 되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고, 어깨 통증 같은 경우는 흔히 헬스장에서 운동하시는 어깨 근육이나 가슴 근육이 약해서 아프신 경우 사실 별로 없거든요. 가슴 근육과 등 근육의 불균형, 등 근육이 상대적으로 약하고, 그리고 겉에 있는 이 어깨 근육, 삼각근과 속에 있는 회전근개나 잔근육 사이의 불균형, 겉에 있는 근육이 더 강하고 속에 있는 게 약해서 문제가 돼요. 내가 헬스장에서 웨이트하고 그런 게 너무 즐거워서 한다. 그런 거는 본인의 선택의 영역인데, 일반적으로 어깨가 문제가 있는 분들은 헬스장에서 하는 그런 운동보다는 속에 있는 잔근육들, 등 근육들 그런 거 강화시키는 운동이 좀 더 도움이 된다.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덮개가 있고 어깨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큰 것만 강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안쪽이 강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사실 굉장히 큰 차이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또 가슴 근육이랑 견갑골 쪽 근육도 이 움직이는 공간이 가슴 근육이 강화되면 견갑골이 이렇게 회전되면서 움직이는 공간이 좁아져요. 등 근육이 강화될수록 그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내가 상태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게 필요한데, 우리가 흔히들 그냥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그쵸.
가슴 운동 키우는 거라고 여기 막히니까.
이제 푸시업 하시고 이제 어깨가 아프신데 그렇게 하면서 더 문제가 되죠.
근데 저도 헬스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인데 헬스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확한 자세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맞아.
니즈에 맞게 하자.
네.
어깨가 아프니까 웨이트를 해야지. 그거는 좀 아니다.
저는 이제 정형외과 의사로서 운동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거 아플 텐데 하는 자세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
운동을 한다는 자체는 좋은데 사실은 배우셔야 돼요.
그쵸. 맞아요.
운동 기구 사용법도 배우셔야 되고 어떤 운동을 먼저 해야 되는지 배우셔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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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맞아요.
무릎 쪽에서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게 화초 가꾸기 요새 많이 하시더라고요. 완전 뭐 애기 키우듯이 하시잖아요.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물 주면서 대화하시고 잘 잤니. 옛날에는 농사 지으면서 이제 밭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도시에 계신 분들이 화초 가꾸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예.
맞아, 그렇죠.
주말 농장 하시는 분도 계시고. 권장하기는 뭐 그런 취미 너무 좋으니까 꼭 하시고 싶으면 우리 바지에 이렇게 의자 붙어 있는 거 있어요.
맞아요.
입고 하시라고 저는 꼭 그래요.
그 시골의 어르신들이 진짜 삶의 지혜고 무릎이 훨씬 부담이 덜 가니.
<laughs> 자, 지금까지 몇 가지 보셨던 사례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딱 하나만 뽑아
네.
하나만 뽑자.
주십시오. 자, 수부에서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라.
악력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악력기를 하지 말라는 거지 젊은 사람들 해도 괜찮아요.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그렇지만 연세 많은 분들이 억지로 근육 키운다 악력기를 하지 마시라. 그 손에 정말 안 좋습니다.
네. 자, 박 원장님.
아까 말씀드린 거 말고 팔 이렇게 돌리기.
동네에 있는, 공원에 있는 거.
공원에서 동네에서 이거 돌리는 거 천천히 하는 건 괜찮은데 사실 그 천천히 하시는 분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딴 때도 어깨 스트레칭 하시다 보면 막 이렇게 막 확확 돌리시는데 어깨 굉장히 안 좋은 거고, 천천히 그런 거 할 때는 천천히.
천천히.
저는 뭐 하나 뽑으라 그러면은 무릎에서는 쪼그려 앉기 뽑겠습니다. 쪼그려 앉아서 오래 일하기. 그러면 이러한 나쁜 습관들, 나쁜 동작들이 반복돼서 누적됐을 때 도대체 어디까지 나빠지는 예를 보셨나요?
특히 요즘에 은퇴하시고 주말 농장, 아까 쪼그려 앉는 것도 안 좋지만 주말 농장에서 풀 뽑는 거, 호미질하는 거, 그것 때문에 손을 아파서 오신 분들이 꽤 많은데 결국 악력기랑 비슷한 원리인데요. 월 꽉 잡고 힘을 계속 주게 되고 반복해서 손을 쓰게 되면 아까 손가락 힘줄 건초염, 심줄 염증이 쉽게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쉽게 더 염증이 잘 오게 되고 잘 회복이 잘 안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손가락 구부릴 수가 없어요. 구부렸다 손가락에 걸려서 안 펴져요. 이렇게 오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러고 오시죠, 이러고.
네, 이러고 오죠. 그래서 이렇게 억지로 펴야지 딱 펴져요. 너무 아파요. 그때 그렇게 오신 분들 꽤 많습니다. 또 방아쇠 손가락이라고 하죠. 과도하게 손을 쓰는 운동이라든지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문제로 오신 분들이 꽤 많죠.
그거 치료는 어떻게 하죠? 방아쇠 수지.
방아쇠 손가락을 일단 첫 번째로 덜 쓰는 게 필요한데 그거 외에 이제 주사 치료도 하고 약물 치료도 하다가 결국은 수술로 가야 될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정 안 되면.
그러니까 힘줄이 지나가는 통로 자체가 좁아져 있거나 두꺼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수술적으로 열어줘서 해결하지 않는 경우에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분들은 쉽게 좋아질 수 있어요. 약물 치료나 그런 걸로. 노화 현상이 생기다 보면 통로 자체가 두꺼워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 염증이 한번 생기면 쉽게 좋아지지 않고 수술적 치료로 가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수술하게 되면 다시는 재발하지 않기 때문에 좋아하시죠?
어휴,
뭐 어깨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가장 걱정하는 게 어깨 회전근개라는 힘줄의 파열. 이게 적절한 시기에 내가 좀 진단을 해서 힘줄이 많이 망가지기 전에 내가 잘못된 습관을 고치고 좋은 운동을 좀 하면 극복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힘줄이 파열되면 팔을 아예 못 쓸 것 같은데 퇴행성으로 진행되는 질환들의 특성이 서서히 진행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상 진행이 된 다음에 내가 인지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미 오셨을 때는 어느 이상 끊어진 상태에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 우리가 이제 양말에 구멍 난 걸 비유하는데 양말에 구멍이 나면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더 커지잖아요. 그 회전근개라는 게 어느 이상 끊어지면 결국에 안쪽의 근육이 계속 잡아당긴 힘 때문에 점점 안으로 말려 들어가게 돼서 이미 오셨을 때부터 이건 수술적인 치료 이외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그냥 방치하는 경우에 나중에 기능장애가 너무 심해지고 팔 쓰는 거에 제한이 너무 심해지니까 수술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처음부터 말씀드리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뭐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회전근개 파열이 많이 진행이 되면 나중에는 꼬맬 수도 없는 상황이 생겨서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잘 말씀하셨지만 회전근개파열이 많이 진행이 되면 우리가 어깨만 이렇게 못 쓸 것 같은데 젓가락 수저질하기 힘들다는 표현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좀 복잡한 원리긴 한데 나만 이 삼각근의 기능을 극대화해서 쓸 수 있는 역행성 인공관절이라는 게 있어요. 어깨도 우리가 보통 인공관절 수술하면은 우리가 무릎이나 이제 고관절 같은 데 많이 생각하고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관절염에 대해서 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어깨는 관절염 자체의 경우보다 회전근개파열이 방치가 돼서 정말 너무 늦게 오셔서 꼬맬 힘줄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 그쵸?
아예 없으면
네, 그런 상태에서 다른 근육들의 힘을 극대화시켜서 기능장애를 최소화하게 그렇게 하는 인공관절 치환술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오셔야죠.
그러니까 파열이 더 심해지기 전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게 맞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노화가 됐을 때 얼마나 나빠지느냐. 연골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무조건 닳는다. 누구나 평생에 한번 인공관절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게, 관리만 잘하고 젊을 때부터 신경 쓰고 하시면 80, 90, 100세가 돼도 연골이 남아 있습니다. 무조건 다 노화가 돼서 없어지는 건 아니라는 걸 꼭 먼저 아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그 나이까지 내 연골을 유지할 거냐라는 걸 찾아야죠. 자, 다음 질문을 해보면 증상을 바로 느끼는 경우도 있지만 잘 모르고 살다가 나중에 돼서야 알아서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진료 보시면서. 혹시 수부에서는 어떤 경우가 있나요?
할머니들, 시골에 계신 할머니들이 저한테 오셨을 때 딱 봤을 때 놀랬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신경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걸 방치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일 때 이게 엄지손가락에 있는 근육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지면 도톰한 근육이거든요.
빠지죠. 네네.
이게 엄지손가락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근육인데, 병이 진행하다 보면 마비가 오게 돼서 근육이 약해지고 힘이 빠지고 손가락 감각도 없어지는데, 그게 노화현상인 줄 아시는 거예요.
보면 아, 이거 정말 손도 쓰기 힘드실 거고 젓가락질도 못 하실 거고 단추구멍 하나 뚫는 것도 힘드실 텐데 늦게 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좀 도와드려야 되니까 뭐 수술을 권하고 신경수술을 하고, 왜냐하면 더 이상 나빠진 거라도 막아줘야지만 그 다음에 손 기능이 남겨질 수가 있고, 수술을 하면서 신경 눌린 걸 풀어줘야지만 회복될 걸 기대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늘 얘기하지만 신경이라는 게 초기에 눌린 게 발견돼서 고치면 다시 회복이 되지만 눌린 채로 너무 오래되면 회복되지 않고 그냥 기능이 없어지잖아요.
금방 좋아지죠. 금방 좋아지죠. 네, 안 되집니다. 네.
손 저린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 이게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게 어릴 때 우리 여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잼잼해서 피 안 통하게 해서 전기놀이 그래서 피가 안 통하게 놓으면 찡 하고 이제 찌릿찌릿하잖아요.
전기놀이.
네.
그런 증상이 생겼으면 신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물론 혈액순환 문제 때문에 손 저리고 손끝이 아픈 증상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그거랑 비교해서 신경 증상은 아까 같이 찌릿찌릿한 느낌과 뭐 피가 막 갑자기 확 통한다고 화끈한 느낌? 그런 게 더 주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증상이 느껴지면 아, 이건 신경 문제가 있다고 아셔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병원에 와야 된다.
네, 그렇죠.
진단해야 된다.
진단을 해야죠.
어깨 쪽에서는 어떤 자각하지 못하는 게 뭐가 있어요?
통증이 굉장히 심해지면 모르겠는데 너무 심해지기 전에 그래서 흔히 오십견 같은 거, 흔히 오십견이겠거니 하고 그냥 지내다가 오신 경우가 있는데, 그렇죠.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데 예를 들면
흔하게, 그러니까 어깨 같은 경우 양쪽이 동시에 아픈 경우는 사실은 본인이 감별하기 힘들지만 한쪽만 아프다고 하실 때는 내가 이제 뒤로 돌릴 때 뒤로 이렇게 여자분들 브래지 올릴 때 팔 올리는 것처럼 뒤로 올릴 때 양쪽에 올라가는 높이가 다르고 특히 적게 올라가는 쪽에 통증이 있다. 이제 그런 것들은 병원에서 꼭 치료를 좀 보셔야 되고, 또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중간에 아프거나 혹은 끝에서 이렇게 내릴 때 중간에 통증이 있는 건 병원에서 반드시 치료를 좀 보셔야 되는 회전근개 쪽 증상입니다.
올리다가 탁 놀래게 벌컥 걸리듯 심한 분들은 이렇게 내려보세요 하면 내리다가 툭 떨어지고 그런 경우도 있죠.
그렇죠. 이제 증상들입니다. 뚝 떨어지죠. 뚝 떨어지죠.
저는 무릎에서는 작은 문제지만 사실 제가 너무 많이 봐서 이거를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 근육이 빠진 걸 모르고 사는 사람 너무 많아요. 한쪽만 빠진 경우들이 의외로 많아요. 오른쪽 무릎이 나는 은근히 불편해요. 생활이 좀 곤란해요. 아픈 것도 아닌데. 이런 분들을 가만히 보면 젊을 때 오른쪽 골반이 아파서 고생한 적이 있어요. 기부스를 뭐 한 달 이상 한 적이 있어요. 그쪽이 약해진 상태로 모르고 그냥 살아요. 자로 재봐드리거나 이렇게 테스트를 해봐드리면 오, 진짜 작네요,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자각하지 못하고 산 거죠, 수십 년을. 그런데 병원에 가면 영상검사 아무리 해봐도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이상 없다고만 돼요.
그렇죠. 네.
난 답답하고. 이런 분들 그거를 인지하고 이쪽 근육을 다시 강화시키면 불편했던 증상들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자각하지 못했던 근육의 부족도 중요한 포인트다.
만약에 허벅지를 예를 들어서 근육을 판단해보고 싶다 그러면 병원에 오시면 물론 뭐 MRI도 찍어볼 수 있고 여러 가지 검사가 있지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줄자로 하시면 돼요. 같은 위치를 이렇게 둘레 재보시면 꽤 차이 나십니다. 한번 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겪었던 케이스가 뭐가 있냐면 한 60대, 70대 사이에 여성분들 보면 가끔 이런 질문 하실 때가 있어요. 진료실 오셔가지고 아, 저는 잘나고 누우면 발이 이렇게 똑바로 있지가 않고 한쪽만 이렇게 돌아가요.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아마 젊을 때부터 그랬으면 고관절부터 무릎부터 이렇게 회전 문제를 찾아서 해야겠지만 하나의 예를 말씀드리면 무릎이 아파서 무릎이 약간 굴곡되신 분들이 있어요. 아, 저는 잘나고 누우면 발이 이렇게 똑바로 있지가 않고 한쪽만 이렇게 돌아가요. 똑바로 있지 못해요. 넘어갑니다. 아, 한쪽만 이상하게 넘어간다 그러면은 한번 무릎을 먼저 보세요. 그래서 무릎을 쭉 펴봐서 둘 다 바닥에 잘 붙는지. 그래서 만약에 한쪽이 잘 붙는데 한쪽은 안 붙으면 이건 병원에 한번 오셔서 내 무릎이 뭐가 문제인지 찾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구부정한 채로 사시면 걸음걸이도 나도 모르게 나빠지고 계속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면서 무릎이 자꾸 나빠집니다. 지금 저희가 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힘이 빠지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는데 원장님들 보시기에 각 파트에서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 이것만은 꼭 해라, 집에서 해라.
첫 번째는 많이 쓰시면 안 돼요. 과사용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집안일 특히 많이 하셔가지고 손 아프신 어머님들 많으시죠, 많으신데 제발 깔끔하게 지내지 마시고 약간 지저분하게 꼭 손빨래 하지 마시고 세탁기 돌리시고, 많이 쓰면 쓸수록 관절은 아파질 수밖에 없고요.
어머님. <laughs>
심줄도 문제 생길 수 있고 또 신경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아껴 쓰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꼭 스트레칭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관절 펴주는 스트레칭, 손목 펴주는 스트레칭, 부드럽게 만드는 스트레칭 자주 해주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세수하실 때마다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따뜻한 물에 손 담그시고 잼잼 해주세요. 5분이라도 해주시고 이물로 세수하세요. 그렇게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그것만 하셔도 손 건강 잘 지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빨래하지 마라, 집안일 하지 말라. 그럼 누가 하니?
<laughs> 그쵸? 누가 아니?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니까 시키세요.
<laughs>
좀 제발. 그동안 다 하셨잖아요.
그치, 그동안 많이 하셨으니까.
남편분들 시키시고 자식분 좀 시켜주세요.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진짜 다음에 남편분을 모시고 와서 저한테 꼭 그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laughs>
제가 사모님 건강을 위해서 제발 도와주세요. 식기세척기 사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박 원장님.
어디든 뭐 과사용하지 말라 뭐 그런 얘기는 다 하는 것 같고요.
맞아요.
어깨에서는 항상 스트레칭하는 걸 습관으로 들여라. 대신에 이제 스트레칭 할 때는 세게 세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천천히 천천히 쭉 넘겨주고 천천히 쭉 넘겨주고, 이제 그리고 끝에서 한 3초 이상 하나 둘 셋 뭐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저녁에 자기 전에 스트레칭하는 걸 항상 습관을 들이고, 두 번째로 안 쓰면 좋은데 안 쓸 수 없잖아요.
안 쓸 수 없죠.
그렇죠? 이제 쓸 때는 어깨에 최대한 무리가 덜 가게 쓰자.
맞아요.
내가 이제 화분을 들 때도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항상 몸에 붙여서 이렇게 들어서 어깨에 부담이 최대한 덜 가게 하고, 팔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내 손등이 이렇게 나한테 보이게 들지 말고 손바닥이 나한테 보이게 드는 습관을 좀 들이도록 하고, 여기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뭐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이 나올 텐데 견갑골 안정화 운동, 그 다음에 회전근개 강화 운동, 그런 것들을 좀 꾸준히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뭐 도구가 없어도 그냥 간단하게 어르신들한테 하시라고 하는 게, 우리가 사관학교 생도들이 이렇게 딱 가슴 벌리고 뒤에 등 딱 모으고 있잖아요. 견갑골을 뒤로 쫙 모으는 느낌으로 해서 가슴 딱 펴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힘을 빼는 게 어깨 뭐 회전근개 질환이나 round shoulder나 그런 것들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꾸준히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Round shoulder라고 한 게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거의 모든 국민이 이루고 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교정하는데 견갑골 주위 근육을 좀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는 게 쉽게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거든요. 그런 운동들을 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 가지 얘기하셨기 때문에 무릎에서는 좀 저는 근육 운동을 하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옛날에 책 제목 중에 이런 게 있어서 아마 보신 분들 계실 텐데, 노후를 위해서는 연금보다 근육을 저축하라. 전 정말 동의하거든요. 우리나라가 이제 옛날에는 운동이란 자체도 아예 몰랐었고 일만 열심히 하고 살았던 세대가 있었고, 이제는 조금 운동에 대한 관심들이 생겼는데 여전히 운동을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어떤 운동이 나쁘고 이런 게 조금 정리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라고 생각해요. 특히 대표적인 게 그냥 걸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쉽고 좋은 운동이니까 누구나 할 수 있고 걷기 운동이 강조되어 있는 건 좋은데 너무 편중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연세가 드신 분들, 근감소증이 있고 근육이 없는 분들이 꾸준히 운동했던 분이면 모르겠지만 운동 안 하는 분이 갑자기 친구 따라서 야, 너 걸으니까 좋아, 나 따라와. 그래서 운동 걷기를 갑자기 1시간 하시면 아파져요.
맞아요, 맞아요.
근육량이 없이 걸으면 스트레스가 무릎으로 직접 가기 때문에 항상 걷기 운동과 근육 운동을 1대1로 하셔라. 꼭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노화를 좀 늦추려면 말씀하신 각 부위에 스트레칭 하시고, 특히 이제 큰 관절, 무릎이나 골반이나 이쪽은 근육 운동을 하셔라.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런 어떤 운동이든지 할 때 근력 운동 종류는 아프지 않게 하는 거. 연세가 드실수록 내가 여러 가지 옵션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골고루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걷기 운동 정말 전신 건강을 위해서 좋은 운동이지만 근육이 부족한 상태에서 열심히 걷거나 계단 오르기 같은 거, 무릎이 많이 안 좋고 근육이 빠지는 분들한테는 안 좋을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수영 정말 너무 좋은 전신 운동이잖아요. 사실 근데 어깨에는 조금 많이 안 좋은 운동입니다. 우리가 전신에 무조건 좋은 운동이라는 게 사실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옵션들을 가지고 전문가한테 상의를 해서 나의 상태에 맞는 운동이 뭐가 있고 어떤 운동은 좋지 않을 수 있는지를 알고 나의 상태에 맞는 운동들을 조합해서 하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요즘에 사실은 저희 의료계에서는 골다공증, 뼈가 약해지는 거에 대한 이슈가 한참 있어서 많이 발전했는데, 요새는 이제 근육 감소에 대한 관심이 많이 많아져서 사실 진단 및 치료에 대한 논의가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오늘 특별히 저희가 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감소증, 근육이 주는, 정말 나이가 먹어서 그냥 단순히 줄면 아니, 원래 주는구나 이게 아니라 진단적 가치 뭐 이런 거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당연히 근육량도 떨어지고 힘도 빠지는 게 노화 현상 중에 하나죠. 하나인데 골다공증도 예전에는 그냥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느 순간 질병이 되고 골다공증을 관리 안 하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되고 골절이 생길 수 있으니까 치료를 하게 된 질병이 된 것처럼, 저도 근감소증도 단순 노화로 근육이 줄어드는 개념보다는 우리가 근육량을 어느 정도 유지해야지만 뼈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근육량이 좋아져야만 일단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서로 관련이 있죠. 네.
넘어지지 않게 되거든요. 낙상, 넘어져서 손목 골절.
맞아요.
저는 특히 손을 보니까 손목 골절 환자들 많이 보니까 골다공증성 골절 중에 하나의 손목 골절도 낙상과 연관이 될 수밖에 없고, 또 고관절 골절도 낙상, 척추 압박 골절도 결국 낙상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걸 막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근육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치료들을 이제 생각하고 있다는 게 좀 좋은 고무적인 신호라고 생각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골다공증도 검사를 하듯이 요새는 이제 근감소증에 대한 진단 기준도 나와서 병원에 오시면 진짜 내가 그냥 정상 범위로 나이 때문에 준 건지 그 이상 평균치보다 벗어나게 줄어 있는지 검사가 가능하죠.
확인해봐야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정말 평균치 이상으로 내가 심하게 줄었으면 운동 방법이나 식이요법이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근육이 감소되는 게 근감소증이라는 게 이제 화두가 된 것 자체가 그냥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그게 어느 이상 진행이 되면 이건 이제는 질병으로 보는 거거든요.
질병이 되는 거죠.
좀 적극적으로 관심 가지고 실제로 내가 이걸 치료의 대상으로 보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요새는 뭐 근감소에 도움이 되는 약들도 좀 나오고 있고 계속 발전하고 있는 단계죠.
그렇죠.
너무 내가 또래들보다 이상하게 잘 넘어지고 같이 여행을 갔는데 나는 못 따라가고 보기에도 너무 말랐고 근육이 빠졌고 많이 빠졌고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면 원래 노화겠거니 하지 마시고 요새는 진단 방법 및 치료 방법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병원에 와서 한번 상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노화에 대해서 저희가 정형외과 질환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 봤는데요. 혹시 원장님들 이 얘기만은 꼭 해야겠다.
저는 적절한 영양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골밀도도 유지하고 근육량도 유지하려면 꼭 비타민 D와 적절한 단백질, 아미노산 제제들이 나와 있고, 운동 열심히 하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막 많이 먹잖아요.
네. 저는 많이 먹습니다.
근육 키우기 위해서, 노화를 막기 위해서도, 그다음에 노화 후에 잘 살기 위해서도 그런 영양소 꼭 챙겨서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나이가 드실수록 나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하고 좋은 나이 상태에 맞는 운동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정 운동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여러 가지 운동을 대한 옵션을 가지고 항상 전문가한테 정확하게 운동하는 방법을 배워서 이게 내가 어디에 좋을 수 있고 어디에 나쁠 수 있고 어떤 자세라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런 걸 정확하게 이해한 상태에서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그런 운동들을 꾸준히 한다면 사실은 거기서 얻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삶의 질뿐만 아니라 내가 건강하게 남은 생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얘기 꼭 드리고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사람이 늙어가는 노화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단 노쇠는 막을 수 있습니다. 약해지는 것, 내가 관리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잘못이죠. 나이가 먹으면 무조건 연골도 다 닳고 병도 생기고 원래 그런 거야라는 생각 고치시고, 지금부터라도 뭔가 관리를 하면 건강하게 오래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관리를 잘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이 여러분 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네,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